안녕하십니까. 조종기를 트레이닝 모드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유선으로 연결해서 조종기를 트레이너 모드로 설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무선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조종기는 Radiomaster라는 조종기고 오른쪽도 똑같은 조종기입니다. 그리고 왼쪽 조종기를 마스터용 조종기고 오른쪽 조종기는 slave용 조종기입니다. 마스터용 조종기에서는 1차적으로 앞에 있는 비행기하고는 1차적으로 binding이 되어 있습니다. binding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aileron을 쳤을 때 aileron 키가 좀 틀리네요. 나중에 바꾸도록 하고, elevator는 맞네요. Elevator. Throttle은 조금 올리면 돌아갈 겁니다. 네, 돌아가죠. 그죠? 자, 이렇게 왼쪽은 마스터 조종기입니다. 1차적으로 마스터 조종기를 설정하는 방법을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제 모델 메뉴로 들어가서 모델 메뉴에서 뒤쪽으로 가볼게요. 뒤쪽으로 가면은 external RF가 이제 마스터 조종기하고 그 다음에 저기 있는 기체하고 연결된 거고, 예, 연결된 거고, external 말고 이제 내부 RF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내부 RF는 모드에서 internal RF에서 multi를 선택하고 FrSky 네, X2로 RF 다음에 여기 와서 트레이너를 모드를 master multi로 설정을 합니다. Master multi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페이지를 눌려서 키를 할당을 합니다. 키 할당하는 것은 이제 채널 5번에 할당하겠습니다. 채널 5번에 채널 5번 키를 edit해서 채널 5번 키를, 네, 채널 5번 키를 요 키로 할당하겠습니다. 요 키로 할당을 하고, 그럼 SF 키입니다. 이렇게 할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나와서 이제는 special function key에서 아까 할당된 키를 SF 키로 할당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권한이 넘어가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트레이너 stick으로 하면 됩니다. Trainer stick으로 하고 오른쪽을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끝나고 여기에 모델 메뉴에서 나가고 그 다음에 시스템 메뉴에 들어가서 페이지를 눌리면은 트레이너 메뉴가 나오는데, 트레이너 메뉴에서 이것을 플러스 equal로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다음 것도 플러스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스로틀도 플러스로 만들어 주고, rudder도 플러스로 만들어 주고, multiply는 1로 해주고, calibration 이 값이 이제 요 slave 조종기하고 이제 서로 간에 내부로 연결되어 있으면은 calibration 숫자가 이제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마스터는 이제 끝나고 slave에서 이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Slave 설정하면 모델 메뉴로 들어가서 다시 back으로 가서 external off 돼 있고 내부 internal RF를 multi로 돼 있고 요것을 X2로 하고 버전은 같죠. 버전은 같고 그 다음에 내려와서 그 다음에 RF 트레이너 모드를 slave로 이렇게 해줍니다. Slave로 해주고 그 다음에 빠져나와서 시스템 메뉴에 가서 페이지를 눌려서 slave로 돼 있죠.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메뉴에 가서 서로 간에 binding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부로 binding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마스터도 binding을 해야 되니까 모델 메뉴를 가서 back으로 가서 외부는 내주고 내부에 binding을 해야 됩니다. 자, 마스터 조종기는 내부 RF를 multi로, 모드를 multi로 하고 FrSky RX에 RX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slave 조종기는 내부 올라가 볼게요. 내부 RF를 모드를 multi로 하고 FrSky X2 D16으로 설정을 해서 두 개를 binding 시키면은 동작이 됩니다. 자, 먼저 1차적으로 마스터를 조정을 해 보겠습니다. 마스터 조정이 되고 slave는 조정이 안 되죠. 자, 여기서 이제 권한을 바꿔줘도 마스터에서는 조정이 되고 slave에서도 조정이 됩니다. 그죠? 조정이 되고 여기도 조정이 됩니다. 근데 권한을 이제 가지고 오면은 마스터에서는 이렇게 조정이 되고 slave에서는 이렇게 조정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선으로 조종기를 트레이닝 모드로 바꿔서 설정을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